안녕하세요. 알리 추천 맛집이에요. 다양한 알리 상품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입하고자 하셨던 상품들 모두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제품에 대한 정보는 PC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알리 추천 1. MOVESPEED의 가격 좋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PD140W를 지원하는 25000mAh 용량의 제품인 M25 프로인데요. 슬림한 두께의 보조 배터리 치곤 화려한 디자인 갖추고 있습니다. 단일 포트 최대 140W 지원하고 있기에 활용성 뛰어나고요. LED 디스플레이 통해 배터리 잔량과 실시간 출력 제공해요. 요즘은 이처럼 충전 정보를 LED를 통해 확인하는 게 유행이죠. 460g으로 배터리 용량과 크기 대비 적당한 무게감 갖추고 있고요. 두께는 불과 26mm로 상대적으로 슬림함 갖추고 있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가능합니다. M25 버전과 M25 프로 버전에 따라 충전 속도 약간 차이 있기에요. 구입하실 때 꼭 한 번씩 더 확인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가격 대비 출력 속도와 용량 큰 보조 배터리입니다. 알리 추천 2. 가격 많이 저렴해진 침구 청소기예요. 저도 하나 사용하고 있는 물건인데요. 침구 진드기 먼지 제거 청소용으로 침대에서 쓰고 있습니다. 일반 무선 청소기의 경우 흡입력이 가능해 침구류 청소가 조금 불편해요. 침구를 흡입해버려 원활하게 청소가 잘 안되기도 하는데요. 적당한 흡입력으로 침구류에 있는 각종 먼지와 이물질만 잘 끌어당겨줍니다. 진드기 제거나 각질, 머리카락 정도 청소하기 가볍고 편해요. 12,000파스칼 흡입력 보여주고 자체 먼지통 채용되어 있고요. 바닥면엔 UV 조명을 통해 진드기 제거도 도와줍니다. 침대나 소파 등 침구류 위주로의 청소용으로 사용해보세요. 가격 저렴한 데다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쓰기 좋은 물건입니다. 알리 추천 3. 할인 통해 좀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가격 대비 녹화 품질 좋은 A800S 모델이에요. 1채널과 2채널 옵션 선택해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4K 녹화 지원, GPS 내장, 140도 화각, 24시간 주차 지원하고요. 소니 IMX415 이미지 센서 탑재의 화질 상당히 좋고요. Powerful night vision과 3D dynamic range 지원 등 화질면에선 가장 우수합니다. 국내 3, 40만원짜리 블랙박스보다 화질 우수합니다. 국내가 유독 이상하게 비싸게 팔아먹는 경향이 있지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화질 좋은 샤오미 제품이 인기가 많습니다. 10만원 초중반에 구입이 가능한 모델이고요. 블랙박스 치곤 저렴한 금액대이긴 하지만요. 이마저도 부담스럽다면 1944p 녹화를 지원하는 A500S도 훌륭해요. 스펙 많이 떨어지지 않으면서도 기능적인 부분은 거의 동일합니다. 가성비가 워낙 좋은 제품인 샤오미 70mai 블랙박스입니다. 알리 추천 4. 38가지 알루미늄 비트를 채용한 UGREEN 정밀 드라이버예요. 워낙 종류도 많고 보관 케이스의 디자인만 다른 모델이 많은데요. UGREEN 제품으로 세워 거치가 가능한 케이스 사용해서요. 한눈에 다양한 비트 교체가 쉽게 설치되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수동 모델로 정교한 기기 작업할 때 꼭 필요한 제품이죠. 스마트폰, 노트북, 시계, 안경 등 미세 작업할 때 꼭 필요합니다. 특히 볼트가 작거나 별 모양처럼 일반적인 환경에 사용되는 모양과 달라서요. 이런 미세 작업을 할 땐 전동 드라이버보단 수동이 더 좋아요. 아무래도 볼트가 쉽게 망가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S2 grade pure alloy steel bit 채용해서요. 강한 내구성 갖춰 부식되지 않습니다. 가정에 꼭 하나 필요한 물건으로 여러 제품과 비교해보세요. 충분히 괜찮은 구성과 가격대 갖춘 UGREEN 정밀 드라이버입니다. 알리 추천 5. 네트워크 그랜드인 TUYA 식물수 경재배기입니다. 요즘 은근히 주변에서도 식물을 많이 키우는데요. 베란다에 텃밭을 만들기엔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간단한 걸 사용하죠. 최근 상추나 깻잎의 가격이 너무나 비싸요. 돈을 주고 사 먹어야 고민이 될 만큼 비싸다 보니까요. 다양한 식재료를 수경재배기를 통해 꽃을 키우는 분들보단요. 요즘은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상추, 깻잎, 케일을 많이 키우시더군요. 인텔리 버전으로 수동으로 물을 주거나 할 필요 없이요. 앱을 통해 물 사이클, 조명을 모두 컨트롤할 수 있어 편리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높이 최대 526mm까지 조명 확장할 수 있어서요. 높게 자라는 식물까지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10W 전력 소모밖에 하지 않아 실구매자들 후기 보면요. 상추나 깻잎을 키워 바로바로 따서 드시는 분들 많은 요즘 인기템입니다. 알리 추천 6. 자전거 액세서리 필수품인 속도계입니다. CYCPLUS M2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GPS 기반 정확한 신호 수신 성능으로 수신감도 높습니다. 유블록스 GPS 칩셋 사용하고 있고 2.5인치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낮이나 밤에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야각 제공합니다. 내장된 16메가 저장 공간에는 무려 3000km 거리의 사이클링 데이터 제공하고요. 블루투스 5.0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데이터 동기화 제공해요. LED 스크린, GPS positioning, 데이터 저장, IPX6 방수 지원합니다. 최대 30시간 배터리 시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엑소스 앱 데이터와 분석을 지원해 동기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평속, 심박수, 시간, 거리, 고도, 온도까지 다양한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서 기록 측정용으로 참 좋습니다. 품질과 성능 만족도 높은 알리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알리 추천 7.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ORICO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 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알리 추천 8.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FLEXTAIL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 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9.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와이파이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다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알리 추천 10. 레트로한 디자인 브랜드로 유명한 8BitDo예요. 작은 키보드에서 주로 사용하는 숫자 패드입니다. 레트로한 특유의 감성을 잘 살렸고 블루투스 지원해요. 기계식 키보드로 타건감 우수하고요. 다이얼로 연결 방식 전환도 쉽게 되어 있답니다. 일반 숫자 패드와 달리 LCD 디스플레이를 채용하고 있는 게 특징인데요. PC와 연결했을 땐 숫자 패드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간단히 상단 버튼을 눌러 자체 계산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계산기와 숫자 패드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서요. 활용성만 놓고 보면 꽤나 괜찮은 제품입니다. 계산기 기능을 함께 활용할 수 있는 8BitDo 넘버패드입니다. 알리 추천 11. 포도포에서 판매하고 있는 독특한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8인치 제품으로 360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모델인데요. 대부분 21대9 화면 비율의 카플레이 모니터였고요. 고정된 형태의 비율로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8인치 제품으로 화면을 가로 세로 모드 이용이 가능해요. 단순히 기기만 회전하는 게 아닌 UI도 가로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화면 분할도 상하 1대1 비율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좀 더 독특한 구성으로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개인적으로 환경에 따라 세로 모드 사용이 나쁘진 않거든요. 특히 상하 1대1 비율로의 사용 환경도 괜찮아 보이는 제품입니다. BT 오디오와 같은 모든 기능은 동일하게 지원을 하고 있고요. 전방 블랙박스는 없으며 후방 카메라 추가 옵션 구매 가능합니다. 알리 추천 12. ASOMETECH 260W 6in1 충전 스테이션 제품입니다. 행사 때 260W, 160W, 110W짜리 구매해서 사용 중입니다. 최대 PD 140W 지원 모델로 정확히 200W 케이블 사용 시 140W PD 충전 잘 들어가고 발열 준수한 편이며 성능 좋습니다. 100W 케이블로 140W 노트북 충전 안 된다고 쓰레기 표현하셨더라고요. PD 출력 속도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사용해야 제대로 된 출력 지원합니다. PD 충전기보다 발열 관리가 뛰어난 편이고요. AC 콘센트가 아닌 USB 충전만으로 사용하는 기기들이 많다면요. 이런 형태의 제품이 훨씬 더 활용적인 모습을 보실 수 있겠네요. GaN2 기술 적용된 데다 무선 충전에 총 5개의 고속 충전 지원합니다. 오히려 어설픈 PD 충전기보다 발열 관리 및 활용성 훨씬 더 좋습니다. 알리 추천 13. 단순히 방열 패드로만 발열 관리를 하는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NVMe SSD 속도가 빨라질수록 발열이 꽤 많이 일어납니다. 슬림한 SSD 케이스보단 안정적인 제품들이 많이 등장하네요. 기본적으로 발열 관리를 위한 쿨링 팬 탑재된 제품들 위주로요. 소개하는 제품도 지능형 내장팬을 채용했습니다. 데이터를 읽고 쓰는 과정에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를 막기 위함이 크고요. 적당한 크기를 유지하면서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소재 그리고 내장팬을 통해 과도한 발열을 잡아 안정적인 외장 케이스 역할을 합니다. 모든 사이즈의 NVMe SSD 규격 지원하고요. 최대 8테라까지 지원하며 단순히 팬이 작동하는 구조를 떠나 뜨거운 공기를 외부 배출하는 통풍구를 통해 최대 10도 낮춰줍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품질 괜찮은 SSD 케이스입니다. 알리 추천 14. 나이가 있는 분들이라면 딱 떠오르는 기기가 있을 텐데요. 휴대용 포켓 사이즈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삐삐를 떠오르게 하는 디자인이 이색적이네요. PD30W 지원하며 1000mAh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삐삐에 찍히는 전화번호 화면을 그대로 재현을 해두었고요. 단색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과 충전 속도 확인 제공합니다. 실제로 클래식 삐삐 디자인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USB-C, USB-A 지원하며 2.4인치 디스플레이 채용했습니다. 아이디어 액세서리로 활용성 좋고요. 클래식한 디자인 제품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네요. 알리 추천 15. 충분히 수요가 있기에 작은 크기도 나오지 않을까 했었는데요. 생각보다 늦게 등장을 한 15.6인치 스마트 TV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비마웬 제품으로 15.6인치의 구글 TV OS 탑재했습니다. FHD 해상도 300칸델라 논터치 제품입니다. 100% sRGB, 72% NTSC, 95% DCI-P3 지원합니다. 4ms 응답 속도, 휴대용 모니터 100Hz, 구글 TV 모드 60Hz 지원합니다. 구글 TV는 2기가 메모리, 8기가 저장 공간, TF카드 슬롯 제공하고요. 영상 시청용으로 태블릿보단 큰 화면으로 써요. 휴대용으로 놓고 사용하기에 훨씬 괜찮은 크기 보여줍니다. 제우스랩 18.5인치 제품이 크거나 부담스럽다면요. 좀 더 저렴한 15.6인치 구글 TV 휴대용 모니터 사용해보세요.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요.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